세금 보고 시즌이 돌아오면서 수정된 세법과 세금 혜택 정보에 대한 달라스 한인들의 관심이 높아가고 있습니다. 특히 올해는 지난 몇 년간 지속된 경기 한파의 영향으로 일반 납세자들에게 여러 가지 세금 혜택이 주어져 더욱 주목되고 있습니다.
이천구 년 세금 보고에서 가장 크게 달라졌고 혜택이 있는 부분은 일 인당 사백 불씩, 부부 같은 경우는 팔백 불의 Workpay credit이 있다는 것, 신설됐다는 것입니다. 이것은 이천구 년하고 이천십 년에 걸쳐서 이 년간에 걸쳐서 사백 불, 부부는 팔백 불을 지불하는 겁니다.
새로 수정된 소득세법에서 한인들이 직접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은 대학 등록금 등의 교육비와 자동차 구입 시 지출했던 sales tax, energy saving 가전제품을 구입 후 지출했던 세금과 주택구매 보조금 등 네 가지입니다. 교육비 세금 환급은 그동안 인정되지 않았던 교재비가 올해부터 공제 대상이 돼 이천 달러 이상의 교육비가 지출됐을 경우 최고 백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. 이천구 년 이월 십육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사이에 자동차를 구입했다면 차를 살 때 지불했던 주정부 sales tax를 환급받을 수 있고 이천구 년과 이천십 년에 energy saving 가전제품을 구입했다면 최고 천오백 달러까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많은 한인들의 주된 관심사인 주택 구입자에 대한 세금 혜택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.
이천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 년 사월 삼십일까지 집을 구입하신 납세자께서는 최고 팔천 불의 세금 혜택이 있습니다. 이 경우는 최근 오 년간 집이 없으셨던 분이 새로 집을 사실 경우에 해당되는데, 이거에 대비해서 기존 집을 최근 팔 년 중 오 년 이상 보유하신 분에게는 최고 육천오백 불의 새로운 세금 혜택이 신청, 신설됐습니다. 이 팔천 불과 육천오백 불은 새로 돌려, 어, 다시 돌려드릴 필요가 없는 그런 세금 혜택으로 납세자에게 많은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됩니다.
세금 보조 혜택이 다양해진 만큼 유의해야 할 것과 세심하게 챙겨야 할 부분이 늘어났기 때문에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세금 혜택을 놓치지 않기 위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